안녕하세요. 김종갑의 경제부동산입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부자가 되려면 전세를 살면 안 되며 월세나 전월세를 살아야 합니다. 부동산 대폭락장에 돈이 묶이게 되고 투자 금액이 크게 줄어들어 수익률이 낮아지기 때문입니다. 블룸버그 통신은 미국과 중국의 부동산 붕괴를 기정사실로 받아들이고 있으며 우리나라의 집값 거품과 가계부채의 심각성을 경고하고 나섰습니다. 앞으로 2023년까지 최소 2년간 대폭락할 것이 유력해 보이는데, 그렇다면 각각 어떤 준비를 해야 할까요? 유료 상담은 010-3999-8808, 제가 직접 매매 타이밍과 아파트 추천을 해드립니다. 전화 주십시오. 부자 되려면 전세보다 월세 살아라. 2023년 70% 폭락. 지금 부동산 불타고 있네요. 대붕괴가 임박했습니다. 먼저 주거 세 가지 형태를 볼까요? 자, 부자 되려면 꼭 기억하세요. 지금은 이제 집값이 무섭게 하락하고 있으니까 전세 살게 되면 돈이 묶여버리게 돼요. 그렇게 되면 타이밍을 놓치게 되면 몇 억씩 뛰잖아요. 자, 월세 살아라. 먼저 공공민간임대 사는 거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저렴하게 거주한다는 장점이 있어요. 일시적으로 사는 것은 이거 진짜 좋아요. 뭐 통장 쓰는 것도 아니고 보통은. 그런데 주변 여건 따져보고 이제 분양 전환할 때 있잖아요. 분양 전환도 뭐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뭐 프로가 아니니까 보통 분양 전환하면 차익이 많이 남죠. 그런데 지금처럼 꼭지장에 분양 전환하는 것보다 집값이 많이 내려갔을 때 분양 전환하는 게 훨씬 더 유리하겠죠. 왜? 집값이 떨어진 상태에서는 이 내려간 시세의 80%로 보통 전환을 하니까. 자, 그 다음에 공공임대, 민간임대, 장기전세. 만약 여기에 파묻혀 살게 되면, 계속 살게 되면 평생 가난해집니다. 전환도 받지 않고 그냥 계속 살면 자본금이 적더라도 모아가지고, 자, 여기에 일단 살다가 반드시 내 집 마련을 해야 돼요. 잊지 마세요. 전세, 깡통전세. 여러분들 왜 전세 살면 위험하냐면 첫 번째 깡통전세 위험이 있어요. 하락장 매매가가 전세가보다 더 폭락을 하게 돼요. 두 번째, 매매 타이밍을 놓칩니다. 하락장 전세에 돈이 묶여서 사야 할 타이밍을 놓쳐가지고 못 사는 거예요. 왜? 전세 누가 날짜가 돼야 뭐 들어오고 바뀌고 할 거 아닙니까? 그 다음에 전세가율 70% 이상, 즉 매매가 대비 전세가율이 높으면 아주 안 좋아요. 이거는 깡통 전세 돼가지고 나중에 돈 탕진할 수 있어요. 여기 보실래요? 나홀로 아파트가 특히 심하고요. 지방의 모든 아파트들 심합니다. 특히 소형 같은 경우. 그 다음에 아파트가 아닌 것들이 제일 위험해요. 제일 위험한 건 빌라, 다세대.
오피스텔도 좀 위험하고 잊지 마세요. 이번에는 전월세 월세를 살아라고 했는데 특히 월세가 좋아요. 다만 월세의 단점은 이제 전세에 비해서 내 돈이 들어간다는 거예요. 그렇다고 하더라도 그 돈 합쳐봤자 매매가 뛰는 폭의 일부분밖에 안 되기 때문에 활용을 해야 돼요. 월세로. 먼저 전월세. 집값이 폭락하면 여유자금으로 갭투자를 할 수가 있습니다. 왜? 전월세이기 때문에 돈이 좀 모자라니까 갭투자밖에 못해요. 자, 근데 월세의 장점은 두 가지가 있어요. 집값 폭락하면 전월세에 비해서 더 비싼 아파트에 갭투자를 할 수 있으니까 돈을 더 많이 벌어요. 월세로 돈은 좀 나갈지 몰라도 훨씬 수익이 셉니다. 또 한 가지 장점은 직접 빠져나와서 실거주를 할 수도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임대도 상대적으로 안전합니다. 전세에 사는 것보다. 왜냐? 전세가율을 아예 50% 이하로 조절하고 나머지는 월세로 내면 되잖아요. 자, 이제 부동산 위험한 세 가지 형태. 자, 미분양, 분양, 매수, 깡통 전세 이 세 가지가 있네요. 먼저 분양, 미분양. 자, 분양 선택에 신중해야 돼요. 지금부터는. 가점이 10점도 안 돼도 좋은 곳만 넣으세요. 제 말 맞아요. 자, 좋은 곳만 넣으세요. 괜히 넣을까 말까 하다가 엉뚱한 데 넣어가지고 당첨되면 망합니다. 다시 한번 말하지만 경기도나 인천, 지방에 재개발, 재건축 분양하는 것들 별 볼 일 없어요. 걔들은 신도시가 아니잖아요. 분양가만 무진장이 비쌉니다. 서울을 제외한 그런 것들 안 좋으니까 좀 잘 판단하세요. 특히 세대수가 적은 것들은 치명적이에요. 자, 미분양이라든가 분양권 매입, 하락장에는 반드시 이거 해야죠. 분양가 마이너스 프리미엄으로 폭락. 다만 지금 이 시점에서는 미분양 또는 분양권 전매되는 거 매입하게 되면 망합니다. 지금도 마이너스 프리미엄인데 미분양도 했는데 하락장에는 분양가 5억짜리가 덜 떨어지면 4억, 많이 빠지면 3억까지도 빠져요. 그것도 안 사요 누가. 그래서 이 시점에서 조심해요. 그 다음에 상가, 오피스텔, 빌라 이거 잡는 순간 20년은 후퇴한다고 생각하세요. 하지 마세요. 물론 예외적으로 10% 좋은 것도 있지만 그거 뭐 90%가 안 좋은데 매수! 자, 매입하는 분들은 급매 선택에 신중을 해야 돼요. 이미 두세 배 뛴 다음에 20% 떨어진 것은 그렇게 많이 떨어진 게 아니에요. 자, 외곽이라든가 나홀로라든가 아파트가 아닌 것들, 수도권 외곽, 나홀로 아파트가 아닌 것들은 얘들은 아예 팔리지도 않고 뛰는 폭도 작고 하니까 하지 마세요. 그 다음에 갈아타기, 2주택, 자녀명의 주택을 하나 더 매수한다? 갈아타기 한다? 자녀 명의로 하는 것은 지금 하는 게 아니라 좀 더 많이 빠진 폭락장에 진행한다. 자, 이거 확실하게 알았죠? 지금은 위험하다. 그리고 깡통 전세 위험성이 있습니다. 자, 아파트 전세가율 60% 미만으로 하세요. 그리고 설령 60%로 했더라도 보증보험은 요즘 필수입니다. 자, 그다음 빌라, 주택, 깡통 전세. 이거 완전 뭐 빌라는요, 매매가보다 더 비쌀 수도 있고 가격도 믿을 수가 없어요. 주택, 상가주택이든 일반주택이든 또는 다세대 이런 것들 아주 위험하죠. 자, 60% 전세, 월세 최소 50% 이하가 안전해요. 전세 다 살지 말고 그런 다음에 나머지 돈은 월세로 사세요. 임대, 장기 전세를 활용하는 거. 그리고 내 집 마련 전까지는 임대나 장기 전세 활용도 나쁘지 않아요. 괜찮아요. 싸니까. 다만 여기에 파묻혀 가지고 평생 가난한 생활을 하면 안 돼요. 자, 이제 블룸버그 한미 중국 부동산 붕괴 위험이 크다 경고를 했습니다. 미국 부동산이 지금 2012년부터 22년까지 특히 8월 달까지, 올해 8월까지 폭등을 했어요. 우리나라도 2013년부터 서울 기준으로 대략 한 작년까지 폭등했는데 미국은 더 많이 올랐습니다. 다만 이 폭으로 따지면 우리나라가 더 뛰었어요. 미국보다. 미국은 막판에 뛰었죠. 자, 금리 6% 육박에 5.8%에 벌써. 자, 주가 비트코인도 붕괴된 마당에 이제 붕괴될 건 부동산밖에 없다. 최대 위기입니다. 미국. 경제 침체, 이거 기정사실이에요. 경제 침체. 자, 2008년 위기를 능가할 것으로 보입니다. 중국 볼까요? 장기간 붕괴되고 있어요. 지금. 경제가 약 경제의 25%를 차지하는 부동산이 장기간 붕괴. 그리고 5년 동안 침체할 가능성이 커요. 단기간에 끝날 것 같지가 않아요. 자, 부동산 붕괴, 빈집이 무려, 놀라지 마세요. 1.2억 개나 돼요. 1억 2천 가구가 빈집이라고요. 더군다나 미분양 3천 가구. 오죽하면 미분양을 지금 헐고 있어요. 없애버리고 있어요. 왜? 분양이 안 되고 돈만 들어가니까. 중국 심각해요, 지금 이거. 자, 부양책도 지금 정부에서 막 쓰고 있습니다. 엄청나게 거품이 치솟았는데 개발회사들이 지금 붕괴되고 있고 지금 1년째 하락하고 있고 계속 부양책을 쓰는데도 더 나빠지고 있어요. 원래 하락장에는 심리가 더 나빠져가지고 부양책을 쓰면 쓸수록 사기가 싫어져요. 자, 이제 한국, 해외하고 우리나라는 연동을 합니다. 미국, 캐나다, 호주, 유럽, 즉 대부분 선진국들하고 흐름이 비슷해요. 위험 요인은 뭐냐? 서울 집값이 세계 5위라는 거, 가계대출이 세계 1위라는 거. 바로 이것 때문에 여러 해외에서 경고를 하는 거예요. 블룸버그는 중국, 미국과 더불어서 우리나라를 3대 위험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부동산 폭락장에 왜 투자하면 좋냐? 이거 꼭 기억하세요. 부동산 규제가 완화됩니다. 크게 네 가지가 완화돼요. 지금 규제 강화된 걸 계속 머릿속에 담고 있으면 돈을 못 벌어요. 집값은 내려가면 규제가 없어지거나 부양책을 쓰고 올라가면 규제가 강화된다, 이렇게 생각해야 돼요. 이제는 떨어지는 중이니까 규제 완화. 정부가 이번에 발표하려다가 정책을 못했잖아요. 이제 좀 늦춰지고 발표를 할 텐데 거의 규제 완화가 지금 이루어질 거예요. 왜? 집값이 지금 빠르게 폭락하고 있으니까. 먼저 청약 완화, 대출 완화, 세금 완화, 거주 완화 네 가지로. 청약, 1주택자, 세대원도 청약이 가능해요. 좋은 곳도. 당해 지역 제한 없습니다. 이제 경기도, 서울 맘 왔다 갔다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막 이사 가면 어때요? 이런 질문하는데 그런 질문 하지 마세요. 집값 추락은 기정사실이니까. 전매 제한도 6개월 1년으로 줄어들거나 없어져 버립니다. 집값이 떨어지니까. 추첨제가 확대돼요. 그 다음에 미분양 된 것들이 늘어나요. 지금 미분양 늘어나고 있는데 지금보다 더 많이, 훨씬 더. 3기 신도시도 미분양, 서울도 미분양. 자, 이러면 발코니 옵션 무료 할인 분양까지 들어가돼요. 이번에는 대출 완화, 대출이 70에서 90% 확대, 15억 이상짜리도 대출 확대, 대출 제한도 폐지. 자, DSR, LTV, DTI 비율이 약화되겠죠. 자, 미분양된 것들이 늘어나다 보니까 1천만 원 정액제로 그냥 해요. 지금 1천만 원 정액제 100% 안 좋은 것들이에요. 그런 거 하지 마요. 얼마나 안 좋으면 1천만 원 갖고 잡을 수 있게 만들어요. 또는 5%나 10% 계약금만으로 이걸 잡는 거야. 중도금 없어. 중도금은 무이자, 이자 후불제야. 폭락장에 이거 좋아요. 근데 지금 이런 것들 안 좋죠? 자, 세금 완화입니다. 세금도 완화돼요. 취득세, 종부세, 뭐 다주택도 마찬가지야. 양도세 다 완화돼요. 신규 혜택, 새로 집 잡는 것은 혜택도 많아요. 일시적 2주택 기간이 3년으로 늘어날 수도 있고, 자, 세금 감면. 자, 미분양은요, 5년간 또는 평생 양도세 면제 미분양이 나올 수가 있어요. 그렇게 좋은 곳들도 세금 감면도 받고, 이제 이런 거 잘 노려야 돼요. 괜히 이 시점에서 미분양 어디 났나 하고 돌아다니지 말라고요. 지금 왜 집 보러 돌아다닙니까? 지금 빠져봤자 20%밖에 안 빠졌는데. 거주 완화, 규제지역 해제, 서울 등 실거주 조건 폐지되고요. 서울도 폐지돼요. 자, 하락장마다 폐지됐어요. 서울, 강남도 그렇고. 재건축, 재개발, 모든 규제가 대폭 완화됩니다. 미분양, 주택수에 아예 제외되고 여러 채 매입해도 오케이예요. 자, 이제 넘어가면 월세 살아야 부자 된다. 왜 그런지 한번 가르쳐 줄게요. 자, 갭투자 활용. 먼저 A라는 사람은 2013년 5천만 원으로 실거주를 했어요.
자, 5천만 원 소형 구축 빌라 다세대를 잡았습니다. 실거주 하니까 5천만 원밖에 없으니까 잡았네요. 자, 매매가가 그때 5천만 원이었어요. 자, 투자금은 5천만 원. 이렇게 싼 것들 많습니다. 지금은 이제 2, 3억짜리들이 많죠. 자, 투자금 5천만 원, 매매가 1억, 시세차익은 5천만 원 벌었네요. 그런데 이 5천만 원으로 빌라를 안 사고 2013년에 이제 갭 투자를 했어. 아파트 똘똘한 놈. 자, 뭐 강서구 가양동 뭐 여기 잡았다. 5천만 원 갭 투자. 자, 매매가가 2.3억, 전세가 1.8억, 투자금 5천만 원. 자, 그러면 투자금 5천만 원, 매매 투자금 그때 5천만 원, 이거 빌라 안 잡고 이걸로 그냥 갭 투자로 했어요. 그랬더니 10억으로 올라갔네. 그러면 아까 2.3억이 10억으로 갔으니까 시세 차익이 7.7억이야. 누구는 빌라 사가지고 5천만 원 벌었는데 누구는 아파트 갭 투자해갖고 7.7억을 벌었어요. 실거주도 없으니까 그냥 다 번 거야 이거. 제가 왜 이 말을 하냐면 여러분들이 어떤 돈이 있든지 그냥 아예 그냥 전세로 살아버리면요, 이런 투자하기가 한계가 있어요. 근데 이게 끝이 아니에요. C 볼까요? C는 2.3억이 돈이 있는데 그냥 실거주를 자랑스럽게 했어요. 자, 매매가 2.3억, 투자금도 2.3억이죠. 실거주니까. 결국 10억 똑같이 올랐는데 많이 뛰었네. 2.7억. 그런데 이 C라는 사람이 2.3억으로 실거주를 한 거에 비해서 이 D라는 사람은 갭 투자를 했어요. 그냥 갭 투자. 자, 송파구 방이동 올림픽 선수촌 34평을 잡았더니 2.3억 투자했는데, 자, 그때 매매가 6.3억, 전세가 4억이니까 2.3억으로 이거 잡을 수 있잖아요. 나머지는 그냥 깔세 월세 사는 거지. 자, 투자금 2.3억 갖고, 자, 이걸 잡았는데 갭 투자하는 바람에 23.3억까지 올라가고 21억을 벌었어요. 이 사람은 실거주하는 바람에 7.7억, 이 사람은 21억. 어때요? A, B, C, D 갈수록 돈 많이 벌죠. 많은 돈이 있어야만이 돈 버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내가 돈을 못 벌면 나는 상대적으로 가난해집니다. 이건 하락장에 하는 거니까 투기라고 할 수가 없어요. 자, 이런 확률을 높이려면 전세 사려면 묶여버리니까 가급적이면 월세나 전월세를 사는 게 이 시점부터는 유리하다. 자, 이제 아파트 기간별 하락. 집값은 하락 기간이 길수록 폭락합니다. 3개월 떨어졌느냐, 6개월 떨어졌느냐, 9개월 떨어졌느냐, 12개월, 1년 떨어졌느냐, 2년 떨어졌느냐에 따라 달라져요. 먼저 이건 지역은 의미가 없어요. 그 정도 떨어지면 심리가 죽어요. 자, 3개월 떨어진 인천, 6개월 떨어진 대전, 9개월 떨어진 대구, 12개월 떨어진 세종. 한번 볼까요? 자, 여기 지금 이게 0이야, 0. 0인데, 여기서 이게 네모, 파랗게 네모 박스 한 것부터 떨어진 거예요. 지금 계속 빠지고 있죠. 마이너스. 매주에 이거, 매주.
3개월 정도 하락했어요. 근데 이 그래프 보세요. 쭉 올라가다 횡보하는 듯 하다가 요즘 내려가고 있죠. 이렇게. 이만큼밖에 안 빠졌네요. 그 다음에 6개월 떨어진 것 보실까요? 자, 대전. 먼저 그래프부터 볼까요? 더 많이 빠졌네요. 얘보다 확실히 많이 꺾였죠. 그리고 하락 기간도 기네요. 이게 0이라고 있잖아요. 이게 0. 이렇게 뛰다가 하락 이제 시작이야. 그 다음에 대구 볼까요? 9개월 떨어진? 어휴, 이제 완전 눈에 보이네요. 막 엄청나게 빠졌네요. 이게 0인데 완전 어마어마하게. 자, 그리고 이 하락 기간도 기네요. 점점 넓어지고 있잖아. 이 파란 거. 그만큼 이렇게 길게 빠지고 밑으로도 더 하락폭이 커진 거예요. 자, 세종은 끔찍합니다. 이거 보세요. 12개월. 어우, 진짜 이것도 훨씬 넓어졌죠. 다 하락이네요. <laughs> 이거 보세요. 자, 점점 커지고 있죠. 1년 빠지면 이 짝 나요. 서울도. 이 짝 안 나는 것은 대한민국에 하나도 없고 전 세계도 하나도 없어요. 2년 빠지면 이렇게 될 거 아니에요. 더 많이 빠지겠죠. 자, 이제 중개업소 집값 하락 전망, 월세지수, 매월지수. 중개업소 사장님이 현장에 있다 보니까 웬만한 그냥 교수 같은 전문가들보다 실력이 더 있어요. 다소 하락, 크게 하락. 변화 없다, 33%. 보합이다. 올라간다는 건 거의 없죠. 그리고 여기 월세, KB 부동산에서 월세 지수 봤더니 자, 20년 이후에 월세가 갑자기 늘어났어요. 이거 보세요. 계속 최고점을 찍고 가고 있네요. 왜냐하면 우리나라가 이제 나중에는 전세가 없어질 것 같아요. 월세 비중이 커지면서. 전 세계 주택가격 추이 보시면 자, 이게 지금 2022년 1분기까지밖에 안 나오는데 1분기는 이런데 2분기는 지금 마이너스로 전환됐어요. 이렇게. 어때요? 이 코로나 때 이렇게 뛰다가 쭉 마이너스로 이제 세계 집값 추이가 그렇고 우리나라요 30개국 중에서 위험도 순위가 17위니까 아, 안전하다 이렇게 지금 착각을 하고 있더라고요. 우리나라가 지금 미국보다도 들뛰고 어쩌고저쩌고 하는데 이거는요 놀라지 마세요. 아파트 공화국이 우리나라밖에 없어요. 무식하게 아파트는 빼고요. 아파트는 조금 끼고 그냥 단독 갖고 이렇게 따진 거예요. 다세대 다 가구. 다른 나라처럼. 그러니 이렇게밖에 안 뛰었죠. 이거 아파트 끼면 당장 이 안에 들어갑니다. 알았어요? 기억하세요. 자, 결코 약한 게 아니라고요. 이거 지금 신문에 막 도배됐는데 좀 제대로 하자고요. 자, 대출 증가율은 3.1로 여기 세계 1위예요. 여기 지금 3% 되는 데가 어디 있습니까? 오히려 마이너스나 비싸봤자 체코 2.4. 자, 이제 주요 국가 집값 추이. 이게 지금 우리나라입니다. 아파트 빠진 집값 추이도 아무튼 어찌됐거나 비싸네요. 자, 94년 OECD 국가 보시면 자, 이때 미국발 금융위기 때 떨어졌다가 쭉 올라가고 이게 막 올라간 게 뭔 줄 아세요? 이게 코로나 때 뛴 거예요. 코로나 기간에. 코로나 팬데믹 기간에. 진짜 많이 뛰었죠. 이렇게. 모든 나라가 다 이 모양이에요. OECD 국가 평균. 우리나라도 20년 이후에 폭등했잖아요. 그 이유가 코로나로 돈을 많이 찍어내고 그동안에 못 가고. 자, 미 기대 인플레 급락의 파월 승리냐? 인플레가 조금 빠졌어요. 약간 이제. 근데 아니다. 침체 신호다. 침체 신호 가능성이 커요. 여기 보세요. 약간 빠졌잖아요. 지금. 기대 인플레이션 추이가 우리나라는 올라갔는데, 자, 이게 내려가면 뭐 나쁠 것은 없겠지만 경기 침체에 빠질 수도 있기 때문에 올라가면 더 안 좋겠죠. 아무튼 심각하네요. 미국 주택담보대출도 5.81. 지금 이게 실제 사진인데 M1 지금 주택을 이렇게 지어가지고 아파트를 지어가지고 무너뜨리고 있어요. 여기 보세요. 막 개발회사가 붕괴되고 미분양 나니까. 중국입니다. 중국. 심각하죠. 집값은 전 세계가 함께 연동되기 때문에 우리나라 흐름만 보아서는 안 됩니다. 문제는 지금 부동산을 비롯한 자산 거품의 폭락은 전 세계가 함께 당면한 문제라는 점입니다. 감사합니다.